저희가 이제 퀘스트호텔 여기 도착했거든요. 여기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려고 합니다.
네.
여기 근처에 아얄라몰도 있거든요.
뭐 딱히
뭐든지 간에 다 팁을 내는 줄 알죠? 응, 오이 맛이네. 금고 이렇게 있고.
뭘까요? 이거는 무료일까요?
알 수가 없네요.
알 수가 없네. <laughs> 알 수가 없네. 얘는 분명 무료예요. 밖에를 한번 가볼게요. 아얄라몰 가기 전에 한번 둘러보기 위해서 왔었는데요. 화장실도 한번 구경해보세요. 이거 아마 칫솔 치약이 들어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없네요. 끝! 오빠 이렇게 저기 생겼어요.
야, 좋다, 진짜. 아,
햄 종류 있고요. 그렇죠. 이런 거 있고요. 샐러드 이런 거 있고요.
어, 음,
과일 있어, 과일. 파인애플 많이 먹자. 과연? 그지?
어, 음,
이렇게 있고요. Morning, sir.
그,
망고가 되게 연합니다.
여기 조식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
너무 좋은데요?
어, 이게 오빠 거, 이게 우리 dduddunini 거.
진짜? 아,
한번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?
네. 내 좋아하는 감자튀김 먼저. 맛있어요.
맛있어?
시리얼을 조금만 먹어보려고요, 여기. 이만큼만 먹어볼게요. 다 노란 색깔 과일입니다. 아, 시원하다, 근데.
어,
희한하게 주차장을 통해서 가는 길이에요.
어.
그래서 처음에 못 찾아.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. 근데 엄청 시원해서 좋네요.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런 시설이 꼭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다음으로는 수영장을 가보려고 하거든요. 수영장은 7층에 있답니다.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놀지는 못. 여기 구명조끼 애기들 카운터 이렇게 또 있고요. 저기 바도 있어요. 바. 일로 와보세요. 시간이 만약에 넉넉했으면은 여기서 놀다가 야, 여기다가 이거 어디 여기 내 끝이 여기 바 있어요, 이렇게. 여기서 뭐 사 먹을 수도 있었는데. 오늘 어차피 물놀이를 하기 때문에 아쉽지는 않습니다. 내일 수영을 합시다.